안녕하세요. 킴교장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구독자 수 1000명이 되었답니다. 와, 저에게 1000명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정말 단비 같은 그런 소식이었어요. 그래서 감사의 인사도 드릴 겸 또 제가 그동안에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동기, 제가 겪었던 여러 가지 그 마음 이런 것들, 그리고 좋은 점, 또 그렇지 않은 점, 장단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시니어분들께서는 유튜브에 요즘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작년 2월에 우리 집에 둘째 딸이 놀러 왔었어요. 근데 이야기를 하다가 엄마도 한번 크리에이터가 돼보면 어떻겠느냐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를 자꾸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한마디로 꼬시더라고요.
엄마가 어쨌든 좀 우리 나가고 나서 무료하다고 하니까 그걸 해보면 어때? 엄마 유튜브 자주 봐?
가끔 보지. 근데 되게 재밌더라. 요즘에 방방 막 있네?
어, 어.
그 유튜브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어.
엄마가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면 어떨 것 같아?
응? 다시 말해봐.
엄마가 그 크리에이터가 되면 어떨 것 같아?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가 뭐냐?
크리에이터 이게 동영상 이제 create 한다고 생산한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유튜버? 유튜버? 그래서 이제 하게 되었는데, 더 중요한 것은 제 마음속에 꿈틀꿈틀거리면서 와, 이거 정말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제 채널이기 때문에 그 영상을 하나의 앨범으로 생각하자. 나만의 가질 수 있는 그런 앨범으로 생각하자. 사진 찍고 영상 찍어서 우리는 그냥 간직만 하고 있잖아. 핸드폰에, 스마트폰에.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잘 편집해서 영상으로 올려보자. 구독자 수 신경 쓰지 말자. 누가 보면 어때? 안 보면 어떻고. 저는 처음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보면 정말 다양하잖아요. 학교 생활도 있고, 패션도 있고, 미즈실버 나가서 여러 가지 했던 그런 내용, 또 헤어, 등등등 굉장히 많이 있는데, 바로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하나의 앨범이다 라고 생각하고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영상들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시작할 때의 마음가짐은 그랬었어요. 구독자 수에 신경 쓰지 말자. 그냥 재미 삼아서 나의 추억의 흔적으로 가족과 친구나 지인들, 그분들하고 소통의 장으로 만들어보자. 그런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참 간사하죠? <laughs> 왜냐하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유튜브에 구독자 수가 늘었나 안 늘었나 이거부터 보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몇 명 늘었을까 하고 볼 때 야, 많이 늘잖아요. 그러면 그날 하루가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 괜히 신나고 기분이 좋아져요. 그런데 구독자 수가 전혀 늘지 않는 날, 그날은 괜히 시무룩하고 힘이 없고 속상해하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지금 보면 새록새록 또 떠오르거든요. 아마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제 마음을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 그리고 앞으로 또 유튜브에 관심이 있으신 우리 시니어분들께서는 정말 처음부터 독하게 마음 먹고 시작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괜히 마음이 다치고 섭섭해서 속상해하고 이런 날들이 많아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구독자 수를 늘린다. 여기저기 영상을 보면 구독자 수 1000명 쉽게 늘리는 법 해가지고 들어가 보면 뭐 여러 가지 나름대로 이렇게 쓰여 있지만 남들이 한 걸 똑같이 따라할 수 없잖아요. 누구는 뭐 금방 뭐 1000명 안 되고 싶어요? 되고 싶어요. 제가 구독자 수 1000명이 되기까지는 뭐 보람도 있었지만 어려운 것도 많이 있었어요. 38개 영상을 올렸고요. 그리고 8개월 조금 더 많은 시간이 걸렸거든요. 남들은 몇 달 만에 또는 영상 몇 가지로 뭐 떡상을 봐서 금방 뭐 10,000명이 됐다 뭐 이렇게 하는데, 저한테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숫자거든요. 그래도 그만큼의 영상과 그만큼의 시간에 1000명의 구독자 수가 생겼다는 것 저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 수를 늘린다. 사실 뭐 어디 보면 맞구독 그거 하지 말라 그래요. 근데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제 채널에 다른 유튜버들이 들어오셔서 뭐 댓글도 다시고 뭐 좋아요도 눌러주시는데 제가 어떻게 그분의 채널에 안 가볼 수가 없잖아요. 방문하게 되잖아요. 그럼 저도 또 눌러줘야 되고 인지상정이에요. 같이 성장하게 되는데 뭐 이거는 저는 좀 신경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맞구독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아는 사람들 뭐 단톡방도 있고 밴드도 있고 친구들 모임 있잖아요. 다 공유해서 내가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좀 봐줄래? 좀 봐주세요. 부탁하는 거 그거 나쁘지 않아요. 창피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동안은 그렇게 해서라도 채널을 알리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뭐니 뭐니 해도 구독자 수가 많이 늘게 하려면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어요? 다른 사람의 이목을 끌어야 돼요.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면 들어오지 말라고 해도 알아서 들어오게끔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쭉 오면서 가장 중요한 구독자 수 늘리는 방법은 성실하게 영상을 올리는 것밖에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편씩은 꼭꼭 올렸어요. 다음에는 유튜브를 하면서 좋았던 점, 또 그렇지 않았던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좋은 점이 이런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하게 되니까 항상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메모를 하게 되잖아요. 정말 기억력이 좋아졌어요. 앞으로 저한테 치매는 걸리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 다음에 좋은 점은 지금 여러분들이 제 모습을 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관리를 조금 더 열심히 하게 된 점, 활력이 생기고 뭔가 긍정적으로 제가 좀 변한 것 같고 그전에 비해서 표정도 더 밝아진 것 같아서 그런 점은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안 좋은 점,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제 시간을 너무 많이 유튜브 하는데 뺏긴다는 사실. 다시 말해서 주말마다 남편하고 다니던 그 산에 가는 횟수도 많이 줄어들었고, 친구 만나는 횟수도 줄어들었고, 또 가족끼리 이렇게 모이는 그런 시간도 좀 짧아졌어요. 좀 아쉽고 안타깝고 그런 면에서는 마이너스? 좀 많이 속상했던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요즘 우리 시니어들의 대세는 유튜브라고 하잖아요. 유튜브에 관심이 많지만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 준비가 덜 되신 우리 시니어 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이 살아온 그런 삶, 인생에 대해서도 컨텐츠를 꾸며서 나중에 영상으로 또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메모를 한번 해보세요. 아, 나는 이런 방향으로 가보고 싶어라는 생각이 든다면 일단 한번 해보세요. 그 채널은 남의 채널이 아니에요. 내 채널이기 때문에 누가 뭐라고 해도 일단 한번 찍어서 올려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다음에는 유튜브 영상을 무엇으로 찍고 어떤 것으로 편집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장비가 거의 없습니다. 장비라고 하니까 거창하게 들리는데요. 저 지금 찍고 있는 이 모습은 바로 스마트폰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는 바로 이걸로 사용했어요. 이어폰이잖아요. 이거 집집마다 한두 개씩은 다 굴러다녀요. 이거 만 얼마밖에 안 하는 이걸 가지고 거의 사용했고, 지금 이거는 우리 키키가 선이 짧다고 그래서 좀 긴 걸 사다 줘서 지금 쓰고 있고요. 다음에 조명은 처음에는 쓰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쿠팡인가 거기서 3만 몇천 원 주고 뭐 동그란 거 하나 사가지고 뭐 쓰고 있는데 장비는 거의 들어간 게 없어요. 장비는 이것이 다 끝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화질이 엄청 떨어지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그냥 이렇게 간단한 장비를 가지고 하고 있고요. 편집도 아주 간단한 걸 사용하고 있어요. 키네마스터라고 핸드폰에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키네마스터라고 앱을 하나 깔면은 나와 있거든요. 그게 무료인데 무료로 나중에 영상을 다 편집해서 올리면 그 위에 키네마스터라고 쓰여 있거든요. 그러면 좀 보기가 안 좋아서 저는 1년 회비가 4만 원인가 4만 4천 원 주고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편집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너무너무 잘 나와 있어요. 저도 그렇게 해서 배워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엄청 어렵지 않아요. 일단 마음을 먹으시면 자기도 모르게 배워지게 되어 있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비 시니어 유튜버님들, 그리고 지금 시작하신 유튜버님들, 여러분들의 발전을 진심을 다해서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제 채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 채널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다양한 컨셉을 보여줄 그런 예정이거든요. 제 성향으로 봐서는 한 우물을 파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것저것 제가 다양하게 올릴 예정인데, 다른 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왔을 때 킴교장 채널에 들어가 보면 재미있고 유익한 것들이 많아, 다양해, 이런 소문이 나도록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1000명의 구독자를 맞이해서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잖아요. 앞으로 저는 90세까지 30년 동안 저는 꾸준히 유튜버로서 열심히 할 거거든요. 그리고 1000만 명이 될 때까지 앞으로 갈 겁니다. 1000만 명을 위해서 화이팅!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